다음 공성도 또 참여하신가요? 참여하시나요? 아, <laughs> 수성을 한대. 뭐 이게 적혈에서 들으면 정신승리라고 할 수 있겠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그래도 목표 달성은 했어. 포세이돈 혈이 당연히 먹을 줄 알았거든요. <laughs> 아, 미안해. 우리 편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저 혼자 분석을 해봤을 때, 야, 이거 진짜 적혈에서 실수하지 않는 이상 이거는 뺏길 것 같다. 전력상의 차이가 있다라고 좀 생각을 했는데 정말 다행히도 적혈에서 약간의 좀 실수가 있었고 우리 쪽에서는 정말 열심히 해서 모든 분들이 열심히 하셔가지고 겨우겨우 막아내긴 했어. 그래서 우리 쪽은 솔직히 목표가 이거였어. 적혈에서 못 먹게 함과 우리 쪽 분위기 전환. 요걸 발판으로 좀 더 똘똘 뭉치지 않을까. 자, 어쨌든 뭐 그렇고 최초 성혈이라는 자긍심과 명예를 가리기 위해 성혈 혈맹원 용사님들께 특별한 호칭 활성화할 수 있는 승리의 증표가 지급이 됩니다. 그래서 호칭이 스턴 내성, 홀드 내성. 아, 이거 진짜 좋다. 이건 솔직히 리니지M 하는 사람들 입장에선 이거 한 번 달아보는 거는 솔직히 소원일 것 같기도 합니다. 나 다른 건 모르겠어. 뭐 다이아고 뭐고 그런 걸 떠나서 그냥 이거 한 번 달아보고 싶다. 아, 이세계님 좋겠다 진짜. 얄밉기도 하고 뭐 하기도 한데, 근데 이세계님이 먹지 않았다면 포세이돈이 먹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에 오히려 또 고맙기도 하고, 아, 또 우리가 먹을 수 있었던 것 같기도 해서 또 얄밉기도 하고 모르겠어. 약간 애증이 느껴져 그분한테. 이거 빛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막 성혈의 위험 해갖고 그냥 노란색 글씨가 아니라 이렇게 막 이 디테일 들어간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색깔이 다르잖아. 금색으로 이렇게 막 빛나잖아 이렇게 막. 아, 이건 진짜 이건 너무 부럽다. 근데 우리 진짜 잘 막았는데 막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그 한계를 조금 조금씩 우리가 진짜 어떻게 해서든 늘리고 있었는데 그거를 포세이돈이 잘 먹었지. 마지막 5분 남겨놓고 매스 텔레포트 딱 해가지고 그냥 예상은 했는데 예상을 해서 막은 거거든. 근데 생각보다 상대방이 더 센스 있게 잘했어 군주가. 그래갖고 딱 먹었어 포세이돈열이. 근데 그 <laughs> 포세이돈열이 먹은 성을 이세계님이 뚫고 들어가서 우주정복. <laughs> 나는 솔직히 이세계 군주인 줄 알고 계속 죽였거든. 근데 내가 좀 놓쳤어 마지막에. 나는 우측을 보고 있었거든요. 우측 텔자리 부근을 도건이가 보고, 중앙 텔자리 부근을 마대 대박이가 보고, 좌측 텔자리 부근을 용느가 봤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세 명이서 계속 잡았어 군주를. 근데 그거를 내가 좀 크게 얘기해 줄 거야. 이세계 캐리 군주라고 잡아 죽여야 된다고. 아, 나만 알고 있었나 봐. 어쨌든 뭐 공성 재밌었고 새로운 추억거리였어요. 정말 재밌었어. 아, 성혈 가입하자고? 내가? <laughs> 아, 용느사조직혈 버리고 제3의 세력으로 내가 가자고? 아이, 그건 난 못하지. 의리에 죽고 의리에 사는데. <laughs> 아니, 이세계님, 이번 공성 성공하신 소감 한 말씀 들을 수 있을까요? 아무리 저기 먹자군주님이셔도 군주님이야. 이 게임 세계관에서 나보다 높은 사람이란 말이야. 난 일개 혈원이니까. 그러니까 높임말 써야 돼요. 도원님께서 마지막에 절 놓아주셔서 잘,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진짜. 누가 <laughs> 야, 누가 보면 내가 역적인 줄 알겠다. 나중에 입금해주세요. 아니, 군주님, 총 얼마예요? 세금이? 난 몰라. 내가 세금이 총 얼마인지 정확하게는. 68만 다이아요? 와, 얼마야? 68 곱하기 나는 직추가니까 27.5. 1870만원? 한 주 세금까지 들어오면은 거의 뭐 한 2천만원이란 소리네? 야, 지금 71만 다이아야, 지금. 1957만 5,545원입니다. 와, 미쳤다. 솔직히 신섭의 진정한 승자는 이영이네. 아니 뭐 우리 라인들이야 맨날 돈 쓰기나 바빴지 돈 벌지를 못하잖아. 사실 또 리니지 하시는 분들 중에서 돈을 버시는 분들이 있어요, 게임하다가. 이걸로 뭐 하실 겁니까? 카스메 <laughs> 소박하시네. 아, 필라이트 먹다가 카스로 업글한다고요? <laughs> 아, 이 형 드림 뭐야? 자녀분 용돈을 준다든가 부모님 용돈 준다든가 평소 사고 싶은 게 있다던가 그런 건 없나요? 아, 미혼이에요? 사고 싶은 것은 없고 재미로 참여했는데 운 좋게 면도관 찍었다. 와, 재미였군요. 재미. 우리는 사투였는데 재미로 해봤는데 그냥 성찍게 됐고 1,500만원 먹었어요. 그 혈이 1인 혈이신가요? 아, 와, 그럼 성세금 독식이네요? 1인 혈이래, 여러분들. 와, 미쳤다. 다음 공성도 또 참여하신가요? 참여하시나요? 아, <laughs> 수성을 한대. 아, 나 이제 미치겠다, 이거. <laughs> 우리가 뺏겼다고 말할 수 없잖아. 우리가 주인은 아니었으니까. 포세이돈이든 우리든 뭐라고 이 형한테 뭐라 할 수는 없어요. 자기 쇠뻑으로 먹은 거야. 욕할 수는 없는 거야. 그래서 그냥 얄밉지만 부럽기도 하고 이상한 감정이 있지만 그래도 대화를 해봤는데 이 형 되게 유쾌하네. <laughs> 1인으로 수성을 한대. 꼭 성공하셔서 리니지M 역사에 이번에 한 획을 그었어. 이미 한 획은 그었고 또 한 획을 더 그으시길 기원합니다. 야, 공성 참여 1인 혈맹으로서 공성 참여를 하고 그 공성을 거의 풀 공성했거든요. 우리가 진짜 마지막 공성 시간 끝나는 그 시간까지 했어. 그 시간까지 집중을 하신 건지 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이 세계라는 캐릭, 뭐 어떤 캐릭, 뭐 이런저런 캐릭터 다 보였거든. 여기다 다 등록을 해놨어. 우리가 경계 등록을 저기를. 이분이 진짜 머리가 좋은 게 우리가 이 명단, 군주 명단을 짠 게 공성 시작 전 5분이었나? 5분 전이었나 그랬을 거예요. 그 시간 이후에 선포를 해서 본인의 신분을 숨긴 거야. 아, 당했어 이번엔.
아, 근데 크다 솔직히. 야, 이거 얼마냐 진짜. 아직도 지금 현재 화요일이기 때문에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까지의 성세금이 추가로 있어요. 지금 일요일부터 이틀간 대략 한 3만 다이아 정도 누적 세금이 쌓인 거 보니까, 야, 이거 뭐 아직까지도 한 10만 가까이는 쌓이는 거 아닌가? 10만 아니겠다. 한 6, 7만 정도 쌓이겠다. 야, 근데 이 정도면은 로또로 따지면 몇 등급이야? 아, 로또 한 2등 정도야? <gasps> 3등이 아니라 2등? 와, 저분은 우리가 현실, 그러니까 리니지를 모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하루 그냥 일요일날 취미생활로 하다가 로또 2등 당첨 된 겁니다. 이것도 솔직히 현실 세계에서 로또 2등 당첨 대단한 건데, 이 게임 안에서 물론 로또의 경쟁, 다른 경쟁자들보다 더 적은 수지만 그걸 뚫고 먹고 1인 혈이 먹고 가져갈 수 있다. 이거는 좀 리니지M 역사의 한 획을 그었지. 혈맹 이름 뭐냐고요? 이 형은 먹을 줄 알았나봐. 탐욕의 그 끝판입니다. 우주정복. <laughs> 우주까지는 모르겠고 일단은 요번 주차부터 일요일까지는 어쨌든 발록 오섭 정복하셨네요. 뭐 여기 랭킹 뭐 여기 지금 뭐 발록 전체 서버 1등 사신? 보다도 저 형이 더 대단해. <laughs> 진짜. 마지막 하고 싶은 말 말씀하세요, 이세계님. <laughs> 아, 찐또배기 팬이다 진짜. 그렇지, 내 방은 내 팬이기보다는 아로미 팬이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 방송 많이 보시나 보다. 아유, 아로미 팬이라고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로미 난리 났어요 지금 또. 쟤도 앵간히 관종이어갖고.
이세계 군주님 공성 축하드립니다.
<laughs> 너 우리한테 원수야. 야, 또 지 팬이라 그러니까 바로 태도 변하는 거 보소.
난 내 팬이 더 중요해.
<laughs> 근데 이번에는 호락호락하지 않을 겁니다. 우리 포세이돈열 적혈분들도 그렇고, 우리 또 요번에 또 하신 그 이세계 군주님도 그렇고, 요번 공성 돌아오는 일요일은 진짜 찐또배기로 할게요. 아, 물론 요번에도 굉장히 찐또배기로 했지만 더 심혈을 기울여서 공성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적혈군주뿐만 아니라 먹자군주분들도 이제는 절대 그물망을 벗어나지 않게끔 촘촘하게 이렇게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발로고섭 요번 8월 1주차 공성전 또 한 번 더 기대해 주시고요. 아직까지 보너스 성세금이 남았어요. 요번 보너스 성세금이 한 25만 다이아인가 30만 다이아인가 그렇고, 추가로 일주차 공성세금이 추가로 있으니까 1주차 공성세금이 거의 10만 다이아예요. 아, 물론 나중에는 조금 줄어들 수 있겠지만, 그래서 요번 돌아오는 공성도 그 다음 3주차 공성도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공성을 좀 많이 열심히 심혈을 좀 기울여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리 연합원 분들 다들 화이팅 하시고 일요일날 한번 뵙도록 하시죠.